연말이 다가오니까요, 목사님들이 이제 이렇게 모이면 항상 묻는 말이 있습니다. 올 한 해 뭐 했어? 이렇게 물어봐요. 교회에서 뭐 했냐고요. 그럼 우리는 뭐 했다, 니네는 뭐 했다 이렇게 얘기하다가 내년엔 뭐 할겨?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계획이 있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저한테도 이제 물어본단 말이에요. 뭐 했어? 그럼 우리 항상 뭐 뻔하지 뭘. 우리는 삼계탕 내의도 하고 바자회도 해도 뭐 그런 거 했어. 잘 됐어. 네, 관심, 초미의 관심이니까 아, 잘 됐지요. 그럼 잘 됐시오. 아주 잘했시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했다, 뭐 삼계탕 1600마리 삶았다, 내년도도 뭐 할 생각이다, 뭐 이런 얘기를 나누면 목회 계획을 세워야 되는 거라 그래요. 그러면 이제 목사님들이 일구동성으로 하는 게 그런 거예요. 야, 어떻게 그런 걸 다 했어? 아유, 그걸 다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그러면 제가 이제 그래요. 아유, 목사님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예, 굉장히 좋아요. 엄청 잘 돼요. 이게 굉장히 좋아요. 그럼 아유, 우리는 그런 거 못해. 아이고, 그거 다 안 돼요. 못해, 못해. 그래요. 그럼 제가 아유, 뭐 그렇게 막 힘들게 하려고 하지 말고 뭐 삼계탕 100마리나 삶으세요. 뭐 200마리 삶아서라도 나눠주세요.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되는 거죠. 그럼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이런 얘기를 해요. 아니, 그냥 국수만 삶아서 바자회라고 그러고 파세요. 그래도 돼요. 뭐 이러면서 그러면 일구동성으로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야, 안 돼야, 안 돼야. 아유, 못해야, 못해야. 아유, 그건 양구감리교나 하는 거요. 그거는 못해야, 못해야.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그런 거예요. 항상 마음이 드는 생각이 해보면 되는데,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하면 되는데 왜 못한다고만 하는 걸까 하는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사실 찾아보면 찾아지는 거고 하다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안타까움이 제 안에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서 이런 내용이 나와요. 제목이 아빠 닭과 아들 병아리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에피소드 얘기인데, 어느 날 닭장 안에서 아들 병아리가요, 아빠 닭에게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아빠, 아빠, 우리는 머리에 왜 벼슬이 있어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왜 닭들 벼슬 이렇게 있잖아요. 벼슬이 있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아빠 닭이 위엄 있는 목소리로 대답을 한 거예요. 그건 적들에게 우리의 위엄을 과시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이렇게, 아, 멋진 말이잖아요. 그랬더니 아들 병아리가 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아빠, 아빠, 우리 주둥이는 왜 이렇게 뾰족하고 날카롭죠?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아빠가 또 뭐라고 대답했냐면 자랑스러운 듯 가슴을 쭉 펴면서 날개를 퍼덕거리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건 적들을 무자비하게 공격해서 아주 혼쭐을 내기 위해서 우리 주둥이가 뾰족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들 병아리가 또 묻습니다. 그럼 아빠, 아빠, 우리 목소리는 왜 이렇게 크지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아빠가 목에 힘을 빡 주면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건 말이야, 적들을 한순간에 지선을 제압하기 위해서 우리 목소리가 큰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아들 병아리가요, 한참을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런데 아빠, 아빠, 그런 대단한 힘을 가진 우리가 왜 이런 작은 닭장에 갇혀 있는 거지요? 대체 지금 우리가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질문하고 얘기는 끝나요. 아빠, 아빠, 그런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왜 이 조그만 닭장에 갇혀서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어쩌면 이것이 오늘날 크리스찬의 현주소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정말 제가 믿음의 한 사람으로서 성도님들을 보고 제 자신을 볼 때마다 답답하고 안타까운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오늘 우리들은 수도 없이 이렇게 찬양하고 고백하잖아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아싸 아싸 아싸, 믿는 자에게 이렇게 찬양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뭐라고 얘기해요? 성경에도 써있잖아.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느니라. 우리 아멘 열심히 하잖아요. 그런데 막상 현실을 보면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세상이 좀 어려워졌다고, 세상이 좀 복잡해졌다고, 내 마음대로 세상이 돌아가지 않는다고, 내가 원하는 것이 세상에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믿음의 사람들조차도 여기저기에서 힘들어 죽겠다, 피곤해 죽겠다, 어려워 죽겠다, 아파 죽겠다, 아우성이 아우성이 이 땅을 흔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가는, 이렇게 교회가 말이야, 이러다가는 교회 망하게 생겼어. 아우, 이러다가는 말이요, 인생들도 다 망하게 생겼어. 어떻게 살라는 거야? 어떻게 살라는 거야? 이런 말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우리 입에서 그게 당연한 것처럼, 그게 그럴싸하게 포장돼서 우리 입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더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전서 2장 9절 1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세요. 베드로 사도가 믿음의 성도들을 향해서 뭐라고 선포했는 줄 아십니까? 우리 한번 읽어볼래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너희는 무슨 족속이요? 택하신 족속이요. 뭐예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또 뭐예요? 거룩한 나라요. 또 뭐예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또 넘어가 보세요. 뭐라고 돼 있나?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여러분, 한마디로 무슨 얘기예요? 너희가 누군 줄 알아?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는 사람이 어떤 존재인 줄 알아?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거룩한 나라야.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이야. 너희 안에는 아름다운 덕이 있고 아름다운 비전이 있고 아름다운 복이 있는 사람이야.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거든. 하나님의 사람이거든. 그런데 왜 그렇게 쪼잔하게 사느냐는 거죠.
왜 그렇게 한숨만 쉬고 사느냐는 거예요. 심지어 바울 사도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우리는, 나와 너는 그리스도의 군사다, 이렇게 선언했어요. 여러분, 군사가 뭐예요? 싸우는 자가 군사 아닙니까? 그리스도의 군사니까요. 사단과 싸우고 세상과 싸우고 공중권세 잡은 악한 자들과 귀신들과 싸우는 것이 오늘날 성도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세상과 싸우고 악한 마귀와 죄와 싸워야 될 우리들이 죽겠다고만 하고 힘들다고만 하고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고 기운 빠지는 소리만 하고 말 그대로 모양 빠진 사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저는 우리 양구감리교회 성도님들이 세상과 맞짱 뜰 수 있는 믿음의 능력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요, 세상에 당당히 선언하고 나갈 수 있는 축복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본문 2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본문 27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 좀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나만 큰 소리로 읽는 것 같아. 큰 소리로 읽는 사람은 복이 있을지어다. 네, 다 같이 27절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누구는 할 수 있어요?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는 뭐 하실 수 있느니라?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무슨 말이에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으로는 세상과 싸워 이길 수도 없고 사람으로는 불어오는 거친 바람과 풍랑과 싸워 이길 수도 없다는 거예요. 사람으로는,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재주로는 천국에 갈 수도 없고 사람이 가지고 있는 힘 갖고는 영원한 구원도 이룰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직 누가 함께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누구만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만 믿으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그분만 바라보고 그분만 따라가고 그분만 섬기고 그분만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나만 따라와라. 저 부자 청년처럼 세상 따라가지 말고 돈 따라가지 말고 너희는 나만 보고 나만 따라와. 그러면 반드시 너희가 이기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본문 28절 말씀 같이 읽어봐요. 28절 시작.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자신들은 부자 청년과 다르다는 거지요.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버리고 돈을 따라갔지만 우리들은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왔다는 겁니다. 하긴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와라 했을 때 성경은 뭐라고 증거합니까? 정말 제자들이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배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아비도 버리고 잡은 물고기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간 줄로 믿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간 그 베드로가 대표해서 지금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 우리들을 보세요.
정말 우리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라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얼마나 자랑스럽고 당당한 모습입니까? 그런데요, 여러분, 그러면 제자들은 정말 모든 것을 다 버린 것일까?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온 것일까? 사실 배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주님을 따라온 제자들을 주님이 보시기에도 얼마나 대견하고 자랑스러웠겠습니까? 그러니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오늘 본문 29절 30절 말씀을 보면 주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100배나 받고 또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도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분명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어요. 갚아주시는 하나님이라고요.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고 주님을 찾는 자를 만나주시는 분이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요? 구하는 자에게 내가 갚아줄 거야. 그래서 너에게 줄 거야. 찾는 자 내가 보응해 줄게, 찾게 해줄 거야. 두드리는 자 내가 열매를 맺게 해줄게. 결국 열리게 될 거야. 네 입을 크게 열어. 그럼 내가 너를 채워줄 거야. 나는 약속의 하나님이고 보응의 하나님이고 대갚아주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예수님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따라온 자에게 하나님은 합당한 복을 주시는 당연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도요, 여러 배를 주신대요. 그것도요, 100배를 주신대요. 아멘 좀 해보세요. 여러 배를 주신대요. 100배를 주신대요. 이 세상에서만 주시는 게 아니라 천국에서도 주신대요. 그러니 얼마나 보응하기를 좋아하시는 하나님입니까? 이 복을 지금 선언하고 계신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여기서 끝나질 않아요. 반전이 있어요. 너희가 다 버리고 나를 따라오면 내가 100배도 주고 여러 배도 주고 이 세상뿐만이 아니라 천국에서도 줄 거야. 틀림없이 보응을 받을 것이다. 상급을 받을 것이다. 복을 받을 거야. 이렇게 선언하고 끝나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제자들이 나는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래, 너희가 자랑스럽고 대견스럽구나. 다 버리고 나를 위하여 다 버리고 따라온 사람은 여러 배도 받고 100배도 받고 이 땅에서도 받고 천국에서도 받을 거야. 영생을 얻게 될 거야. 여기서 끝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오늘 본문은 반전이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뭐라고 돼 있나? 우리 31절 말씀 읽어보십시오. 31절 시작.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뭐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얘들아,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들이 많어. 그러니 무슨 얘기예요? 조심하라는 얘기예요.
너희가 다 버리고 날 따라왔다고? 그렇다고 끝나는 게 아니야. 조심해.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많어. 그러니까 너희가 먼저 됐으면 끝까지 먼저 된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겸손하고 나를 믿고 따라와야 돼. 너희가 나중됐어? 안타까워하고 슬퍼하지 말어. 너희들이 먼저 된 자가 되기 위해서 그만큼 더 열심히 수고내고 나를 따라오고 열심히 나만 바라봐야 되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너희 자리를 잃어버릴 거다. 주님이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제자들을 보세요. 자신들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라갔다고 그렇게 주님 앞에 당당하게 선언했는데 정말 다 버렸을까요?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따라가고 있을까요? 참 안타깝게도 오늘 본문의 얘기는 그렇게 진행이 되지를 않아요. 예수님께서 이제 나 십자가 질 거다. 나는 다 버리고 너희를 찾아왔어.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는 십자가에서 내 몸도 버리고 피도 버리고 내 생명도 버렸어. 나는 다 버리고 십자가에서 죽을 거다. 그리고 너희를 구원할 거다. 이런 선언을 하시고 계시는데 제자들이 톡 튀어나와서 이런 말을 해요. 우리 본문 37절 말씀 보세요. 요한과 야고보가 주님 앞에 딱 나와서 이렇게 엎드리며 구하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 당신의 나라가 임하고 예수님 당신이 이 세상의 왕이 됐을 때 우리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다 버리고 따라온 우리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하나는 좌의정 시켜주고요, 내 동생은 우의정 시켜주세요. 뭐 이런 얘기입니다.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쳐요. 그런데 그 뒤에 얘기가 또 기가 막힙니다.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이요, 제자들이 이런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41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41절입니다. 시작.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 나라가 임할 때요, 당신의 나라가 완성될 때, 당신이 왕이 됐을 때 나는요 우의정 시켜주고요, 내 동생은 좌의정 시켜주세요. 이 말을 했더니 다른 10명의 제자들이 들고 일어난 거예요. 화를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까짓 게 뭔데 감히 누가 우의정 좌의정이야? 네 맘대로 해, 네 맘대로 해. 그 자리가 누구 건 줄 알아? 내 거야, 내 거. 여러분, 제자들이 정말 다 버리고 주님을 따라간 것일까요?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따라가고 있는 것일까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정말 믿음의 자리를 잘 지키고 있을까요?
주님을 따라가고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가고 있는 것일까요? 옛날에 자기 자신만을 꾸미기에 바쁜 왕이 살고 있었답니다. 이 왕은 매일 장식이 주렁주렁 달린 아주 예쁜 아름다운 옷을 입고요, 큰 거울 앞에서 자기의 완벽한 아름다움을 뽐내는 것을 너무 큰 기쁨으로 행복으로 여기고 있었던 왕입니다. 그리고 나서 잔치를 벌이고 자기의 멋진 모습을 신하들에게 보여주면서 드레스 한번 워킹을 딱 하는 게 인생의 가장 큰 기쁨으로 알고 있었던 그런 왕이었답니다. 그러니 여러분, 백성들의 삶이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었겠어요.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었던 충직한 지혜로운 신하가요, 왕이 보는 큰 거울을 치워버린 거예요. 다음날 왕이요, 멋진 드레스 옷을 입고요, 딱 옷을 입고 이제 거울을 보면서 뽐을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거울을 딱 보러 갔는데, 아, 거울이 어디 갔나 없어졌어요. 거울이 대체 어디 갔지? 그래서 거울이 서 있던 자리를 가서 두리번 두리번 찾는 거예요. 그러다가 거울 뒤에 있었던 창문을 보게 됩니다. 창문을 보고 내려다보니까 자기 나라의 백성들이 길거리를 지나다니는데 이게 웬걸, 너무 힘들고 어려운 모습으로 지나가더라는 거지요. 정말 어떤 여인은 피골이 상접해서 창백한 여인이 걸어가고 있고, 굶주리는 아이들이 보이고 있고, 먹을 것을 찾으려고 쓰레기통을 뒤지는 아이들이 보이고, 굶주려서 너무 굶주려서 허리가 구부러진 노인들을 보게 된 거예요. 이게 웬일인가 싶어서 화려한 자기 옷을 벗어버리고 왕의 옷을 벗어버리고 일반 평민복으로 갈아입고 바깥으로 나가본 거예요. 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그리고 나서 백성들이 얼마나 힘든지를 들여다본 거죠. 그 뒤에 이 왕이 자기의 화려한 옷을 벗어버렸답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과 기쁨을 나누는 왕이 된 거지요. 아름다운 왕을 벗어버리고 좋은 왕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나만 기뻐하는 왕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기뻐하는 존경받는 왕이 되었답니다. 얘기는 여기서 끝나요. 여러분, 나를 내려놓으면 내 옆 사람이 보이는 겁니다. 왜 주님이 다 버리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셨을까? 내려놓지 않으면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으면 내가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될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오늘 내 고집과 내 주장을 내려놓을 때 주님께서 걸어가신 승리의 길이 보이는 거예요. 오늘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다 똑같이 얘기해요. 나만 봐달라는 거예요. 나에게만 집중해달라는 거예요. 내 소리만 들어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힘든지, 내가 얼마나 피곤한지, 내가 얼마나 죽겠는지 제발 내 말 좀 들어달라는 거예요. 나만 좀 봐달라는 거예요. 오늘도 아내는 끊임없이 남편에게 소리 지르죠. 나만 좀 봐달라고. 오늘도 자식들도 끊임없이 부모한테 소리를 지르죠. 나만 좀 제발 봐달라고.
그런데 여러분, 나만 봐달라고 얘기하는 세상 속에서 나를 좀 내려놓으면 내가 봐야 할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님만 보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만 따라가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주님께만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보이는 거예요. 주님께서 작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주님께서 연약한 자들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주님께서 아프고 병들고 귀신 들린 사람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그리고 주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어떻게 대우해 주셨는지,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이 보이고 주님께서 행하신 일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제서야 주님의 말씀이 들리는 겁니다. 나를 따라오느냐? 그럼 내가 행한 것을 너희도 행하거라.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니 주님도 보이지 않고 내가 해야 할 일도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주님의 음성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근데 주님을 집중해서 보면 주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가 보여요. 가난한 자들을 향해, 아픈 자들을 향해, 귀신 들린 자들을 향해, 소외된 자들을 향해, 나 같은 죄인, 지옥 가고 죽을 수밖에 없는 나 같은 죄인을 주님이 어떻게 대우해 주셨는지가 보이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알게 됩니다. 주님이 왜 당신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셨는지. 그때 우리는 알게 되는 거예요. 주님을 따라가는 자가 왜 백배의 복을 받고 왜 이 세상의 복을 받으며 천국의 복을 받는지 알게 되는 겁니다. 이제 11월 달입니다. 감사의 달이죠. 그저 감사만 하는 달이잖아요. 저는 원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가진 생각과 고집과 감정과 욕심을 조금만 더 내려놓고 주님께서 주신 감사를 좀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눈에 내가 봐야 될 사람이 보였으면 좋겠어요. 내 눈에 내가 걸어가야 할 길이 보였으면 좋겠어요. 오직 방법은 하나입니다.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주님만 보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 양구감리교회는 11월 달에요, 여러 가지를 해요. 여러분들 목회서신 읽어보시면 5,000원짜리 하나씩 들어있어요. 5,000원의 행복도 하고요, 햅쌀 나눔도 하고요, 또 기도회도 하고요, 감사 열매 달기도 합니다. 바라기는요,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참여하셔서 정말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내 인생은 부족하고 피곤해서 죽겠다는 소리가 내 속에서 막 나올 것 같아도 감사의 찬양을 하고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감사를 만들어갈 수 있는 능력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 나 다 버리고 주님 따라갔거든요. 그때 주님 음성이 들릴 겁니다. 네가 여러 배를 받고 100배도 받을 거야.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천국 가서도 받을 거야. 그때 우리는 고백할 수 있게 되겠지요. 주님 감사합니다. God thank you 하고 고백하겠지요. God bless you. 여러분들에게 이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